결국 왕징웨이는 대중의 압력에 굴복하여 제삼 차 환송당 대회 개최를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이 대회에는 국민당원뿐만 아니라 중국 공화주의 동맹을 비롯한 주요 공화주의 단체들의 참여가 예정되어 있어 본 행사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었죠. 본 회의의 핵심 논의 주제는 왕징웨이의 정치적 운명이었습니다. 한때 막강한 군사력으로 일 차 북벌을 좌절시켰던 지게군벌과 아시아의 유일한 열강인 일본에게서 승리하며 주석의 권위와 영향력이 지속적으로 증대되어 왔기에 이에 임시행동위원회 측은 큰 위기감을 느꼈으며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한편 국민대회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을 때 한커우 조계지에서 발생한 폭동으로 인해 심각한 혼란이 초래되었습니다. 북벌 당시 국민정부는 국제사회의 비난을 우려하여 조계지를 훼손하지 않고 협상하기 위해 기다렸습니다. 중일전쟁의 경과 속에서 국민들의 민족주의적 성향이 강화되었던 탓에 이런 조계지를 파괴하고 외국 국기를 불태운 뒤 해당 장소에 국민당기를 게양하는 등 폭력적인 시위를 벌였죠. 그렇게 우한에서 시작된 폭동은 중국 주요 도시로 퍼져나갔으며 경찰 기동대조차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들은 자본가와 상인들을 습격하는 게 그치지 않고 심지어 우방국인 인터내셔널 고문단들에게도 폭력을 휘둘렀죠. 결국 군대가 투입되며 사태는 일단락되었지만 고문단 소속 장교 한 명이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이 앙드레 말로는 회의 도중에 매우 분노하면서 인도파라고 불리는 우익 장교들이 이 사건을 주도했다고 주장하면서 맹비난을 가했습니다. 스커 등 제조회 측은 그 주장이 사실무근임을 명확히 밝히며 강력히 반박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당내 자유주의 파벌과 임시행동위원회 장교들도 몰락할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금방 상황이 뒤집히게 되는데 일련의 문서, 이른바 오월 지침이 유출되어 신문의 한 면에 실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고문단 측은 해당 문서의 위조 가능성을 제기하며 내용을 부인하였습니다. 이번엔 고문단 측이 수세에 몰리게 되었는데 그간 정치적 중립을 고수하던 리지선 장군이 인터내셔널 고문단 측이 동료의 죽음을 이용해 권력 장악을 꾀하고 있으므로 주석에게 이들을 즉각 국외로 추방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는 곧이어 인도파에 대한 편파적인 조사가 진행된다면 동조자들과 함께 사퇴할 것임을 경고했습니다. 다만 해외 유학 출신 장교 측에서는 고문단이 추방될 경우 자신들이 사임하겠다고 엄포를 놨기에 주석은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중국 국민당의 제삼 차 국민대회가 베이징에서 공식적으로 개최되었고 왕징웨이 주석은 다시 한번 쑨원 선생의 거대한 초상화와 좌우에 설치된 연단 앞에 섰습니다. 그는 쑨원의 원칙에 충실하게 따른 당에게 감사를 표하고 항전 도중 순직하신 순국선열들을 기리는 묵념으로 연설을 시작하였으며 그러고는 당 개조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인도파와 제조회 내부의 보수주의자들을 개조의 정신을 억누르는 타락한 세력이라고 비난했으며 그리고 그들이 통일전선 정책을 비난하는 것은 개조의 정신을 거부하는 큰 실수였다고 단호히 인정하며 연설을 마무리했습니다. 개동지회와 중국 공산당 구성원들은 박수를 치며 환호하였으나 임시행동위원회 측에선 예의상의 박수소리만 들려왔고 제조회 측에서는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주석의 권위와 권력이 증대되고 있음을 인지하고 있었기에 주석의 반대파로서의 입지를 높이고자 하였고 그는 대회가 한창 진행 중인 와중에 매번 사진 촬영과 인터뷰에 응하며 주석은 독재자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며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를 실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숭커의 카리스마가 다소 부족할 수 있으나 주석에게 위협적인 인물로 부상하는 것은 틀림없었습니다. 한편 임시행동위원회 측도 뒤에서 매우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는데 합리적인 방법으로 설득을 시도해 보기도 했으나 때로는 뇌물을 주며 매수하고 상대방을 협박하는 등의 방법까지 동원하여 지지 세력 확보에 힘썼습니다. 준비를 완료한 임시위원회는 주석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공식 제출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남편의 이름으로 주석을 비난한 뒤 즉시 사임하여 훈정을 끝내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들은 꽤 많은 인원을 회유하였기에 이러한 도박은 성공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주석의 파벌이 국민당 내에서 우위를 점하고 중국 공산당마저 그에게 포섭된 지금 주석에 대한 당의 지지는 거의 절대적이었기에 표결 결과 탄핵 소추는 다수의 반대로 부결되었고 주석은 연임하게 되었습니다. 임시행동위원회 측이 매우 당황하는 동안 주석은 위원회를 배제하고 정부 직책 개편을 서둘러 추진하는 등 보복 조치에 착수했으며 이에 그들은 최후의 발악이라도 하려는 듯 베이징을 떠나 우한에서 집결하여 국민혁명을 기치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주석은 장쯔중 원수를 총사령관으로 임명하며 반란 진압을 명령하였고, 장쯔중 원수는 진압군을 편성하고 나서 정예 국민혁명군 사단들과 중포폭격기 등을 앞세워 우한시에 대한 전면 공격을 지시하였으며 반군 측에겐 무조건적인 항복만을 요구했습니다. 한때 신해혁명의 발상지였던 우한이 다시 전쟁의 참화를 겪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임시행동위원회 소속 민병대는 최선을 다했으나 압도적인 전력을 가진 정부군의 진격에 점차 밀려나기 시작했고, 그들은 푸젠성으로 철수할 계획까지 세울 정도로 궁지에 몰렸습니다. 그녀가 이제 와서 후회라도 하는 것일까요? 민감기의 이후 함께 싸워온 동지들이 힘없이 쓰러져 죽어가는 모습을 보자 하염없이 눈물만 흘릴 뿐이었습니다. 끝내 그녀와 위원회 내 지도자들은 정부군에게 항복하면서 반란은 완전히 종결되게 됩니다. 이후 즉시 임시행동위원회의 민병대는 해산되었고 황포군관학교 내 혁명동학회의 공식적인 군사조직 지위도 박탈되었습니다. 이후 주석의 권력이 공고해짐에 따라 추가적인 위협이 없었기에 반란군들 모두를 사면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였죠. 한편 친개조동지회 언론은 반란을 비난하는 기사는 물론 숭칭링과 덩엔다 간의 열애설 및 임시행동위원회의 부패 사건 등을 보도하고 있었고, 주석은 숭칭링 여사 관련 출판물의 배포만큼은 중단시킬 것을 명령하였으나 이러한 비난은 덩엔다의 격렬한 분노를 초래했습니다. 이후 그는 신정부 지도부를 북양 군벌에 비유하며 비판하는 것을 시작으로 주석에 대한 비판을 넘어서 왕주석의 배우자를 포함한 그의 가족에게까지 모욕적인 언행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왕징웨이는 망명기간 동안의 인연 때문에 망설이고 있었지만 결국 그를 설득시키는 건 불가능하다고 결론을 내리며 사무실 내 경호원에게 조용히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후 덩엔다의 죽음에 대한 소식은 빠르게 퍼졌으나 대부분의 고위당원들은 침묵할 뿐이었습니다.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대로 전달되었죠. 그의 죽음에 숭칭링은 깊은 슬픔에 빠졌으며 절망적인 심정으로 망명 신청을 하였으나 거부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평생 가택연금 상태에서 여생을 보낼 것입니다. 순커의 미래 또한 암담하기만 합니다. 그의 파벌 구성원들은 광범위한 감시를 받고 있으며 그의 치명적인 치부도 드러났습니다. 이후 순커는 자신의 정치 생명이 다했음을 직감하고 일선에서 물러났고 제조회는 완전히 통제되었습니다. 그의 반대파들이 완전히 와해된 지금 왕징웨이는 중국 통치권을 장악함으로써 국가의 개혁을 주도할 수 있는 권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주석은 선택해야 합니다. 급진파와 함께 마르크스주의의 길을 걸을 것인지, 온건파와의 협력을 통해 급진주의를 배제하는 길을 걸을 것인지, 개조동지회도 배제하고 측근들로만 정부를 꾸릴 것인지 말입니다. 주석은 마침내 결정했습니다. 그는 개조동지회 온건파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주석은 그간 신해혁명 직전의 혁명적 정서를 회고하였으며 중국이 혁명 이후 군벌들의 난전으로 인해 혼란에 빠지자 사람들은 민주주의의 실현이라는 꿈을 포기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국민당이 주도하는 국민대회 개최가 약속됨에 따라 다시 한번 민주주의의 실현 가능성이 마침내 돌아왔습니다. 비록 급진주의와 군벌에 대한 우려로 인해 훈정 기간 중 모든 선거는 당의 통제하에 운영될 것이지만 국민정부 내 훈정종식 요구가 거세지고 있는 현 시점에 민주주의와 헌정이 곧 실현되리라는 건 분명합니다.